근데 뭘 해도 잘할 거예요, 아마.
네. 음.
왜냐면은 일단 끈기가 있어.
네네.
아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애 사주에 반드시 한 번은 떵하고 일어날 거예요, 이 아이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요번에도 제가 퀴즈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채점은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이 하실 거고 답도 이미 알고 계시고요. 사주 하나 제공해드릴게요.
네. 애긴데 상당히 고지식하네, 애기가.
아, 그래요?
<laughs> 애기가, 애기가 고지식해.
<laughs>
그러니까 고다.
음.
상당히 고다요, 이 애기가.
음.
머리도 어, 자기가 한번 집중해서 파고들면은, 그러니까 결과값 나올 때까지 해, 무조건 다 되고.
어,
그리고 음, 근데 상당히 곧다. 어르신 같아요.
그 뭐 평균적인 그 나이대 또래에 비해서는
철이 너무 많이 들었다? 애늙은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저희가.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애 자체 성향도 굉장히 곧은 아이기 때문에 쉽게 얘기하면 이런 애를 두고 그러죠. 애늙은이 갖고 참 철이 너무 많이 들었다라고도 얘기를 하고, 이런 아이들이 나중에 크면 한 길만 파는 거예요.
음.
그리고 편법이라는 게 없어.
어, 장인이 되겠네요.
그렇죠. 쉽게 말하면 그런 장인, 막 무슨 뭐 만두의 장인.
음.
아, 좀 말이 안 되는데 갑자기 만두가 먹고 싶다.
<laughs>
어, 그런 것처럼 뭔가 이제 좀 약간 뭐라 그럴까, 풍속적이고 어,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네.
토속적인. 어, 어, 토속적인.
문화재 같은 느낌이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뭘 해도 잘할 거예요, 아마.
네. 음.
왜냐면은 일단 끈기가 있어.
네네.
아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애 사주에 반드시 한 번은 떵하고 일어날 거예요, 이 아이는. 명예, 금전 가질 것 같은데?
어.
아마 이 아이는 아마 커서도 그럴걸요? 금전보다는 이 아이는 위치, 자리, 관운이라고 해서 우리가 나라 국가공무원이라고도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런 쪽으로 해도 될 만큼의 어떤 뭐랄까 뚝심이 있다고나 해야 되나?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점에서 제가 공개 오픈을 해드릴 겁니다. 이미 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이 답을 아는 시청자분들이 채점을 댓글로 하고 계실 겁니다. 바로 미스터트롯 꼬꼬마 정동원 군의 사주였는데요.
어...
알고 계신가요?
죄송해요. 들어는 봤어요.
<laughs> 네.
제가 근데 진짜 여러분 그걸 볼 시간이 없는 게 아니고 제가 티비를 안 봐요.
괜찮습니다. 네. 음.
그 어린애가 있다는 건 내가 들었어요.
네.
음.
지금 봐주신 이 정동원 군의 신점으로서 앞으로 뭘 조심해야 되고 어떤 부분을 조심하나요?
음. 사람 조심.
네.
이 세계의 어떤 노파심이, 아, 그러니까 노파심일 수도 있어요.
네.
아이다 보니까 이 아이를 보면 그거죠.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이상적인 사상으로만 세상을 분명히 바라볼 거고 반드시 그렇게 살아가려고 할 아이일 거니까.
네.
근데 거기에 따르는 결과값은 세상이 보여주는 그림은 그와 같지 않을 거니까.
음.
이런 친구가 상처를 한번 받아버리면 아, 조금 그런 여운이 오래 가요.
음.
그러니까 사람 조심, 세상 조심을 권고하고 싶어요, 저는.
아, 지금 경험을 하면 안 되는 나이기도 하고요.
그렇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성향, 성격은 원래 우리가 세 살 버릇 여든 간다는 소리가 있듯이 이런 아이 같은 경우는 솔직히 어려서 아이라 순수해서가 아니거든요.
예.
요즘 애들도 발랑 까진 애들 되게 많아요. 어우 진짜, 어우 중고딩이 저 깡패야 더 무서워. 진짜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봐봐, 다 달라. 나이가 어려서 요새는 순수하고 나이가 먹어서 야같고 이런 거 아니거든요.
예.
근데 이 아이는 아마 커서도 그렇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람 조심, 세상 조심을 권고하고 자기 자신을 지키는 힘을, 마음이 강해져야 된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네, 선생님 오늘 너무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신 것 같아요.
아유, 점도 현실적으로 봐야 돼요.
그럼요.
그럼요.
아마 팬분들이 다 기억하고 이 그 정동원 팬카페 클럽에다가 댓글을 달아줄 것 같습니다.
네.
자, 트로트 장인이 되고 문화재가 되는 그날까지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